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들의 경매마마입니다. 오늘은 부실채권이란 무엇인가요? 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부실채권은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해준 후 대출 원금과 이자가 회수되지 않는 채권을 부실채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3개월 이상 연체된 채권을 부실채권이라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이상 그러니까 연체된 것을 부실채권이라고 하지만 금융감독원에서는 고정 이하의 여신을 부실채권이라고 한다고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융감독원에서 분류하고 있는 고정 이하의 여신이 어떻게 나오게 되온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신의 건전성 분리라고 분리를 하고 있는데 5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대출이 없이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대출금을 정상이라고 분리를 합니다. 두 번째, 연체가 1개월 이상 3개월 미만의 연체가 이루어진 것을 주의해야 되는데 요주의해야 된다 해서 2단계로 요주의라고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3개월 이상 연체가 됐을 때를 우리는 고정이라고 합니다. 3개월 이상 연체된 것을 이거는 거의 고정적으로 연체가 돼 하고 고정이라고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3개월 이상 연체가 됐다 하더라도 이거는 3개월 이상 연체가 됐지만 이거를 회수하는 데는 심히 의심스러워. 회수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의심스럽다 하는 것은 회수 의문이라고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3개월 이상 연체가 됐지만 이거는 회수되기가 거의 불가능해. 이거는 거의 손실로 예상을 해야 돼 하고 분리하는 것을 손실이 아직 확실히 난 건 아니기 때문에 손실을 추정 손실이라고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신 건전성 분리를 5단계로 나누어지고 있는데요. 우리 여기에서 부실채권이라는 것은 고정 이하의 여신을 부실채권이라 합니다. 고정 이하가 무엇이라고요? 3개월 이상 연체된 채권을 고정 이하의 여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NPL과 또 경매, 또 부실채권, 이제 부실채권이 경매와 우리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 그러면 이 NPL이 우리한테 어떻게 얼마나 더 유용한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예를 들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경매와 NPL에 대해서 비교할 수 있게끔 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따부 아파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가 총 15층인데 12층입니다. 로얄층이죠. 로얄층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감정가는 4억 8천이고요. 시세는 4억 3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출금이 얼마가 있냐면 3억 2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3억 2천이면 등기부등본에 얼마가 있을까요? 채권 최고액이 3억 8,400이 잡혀 있습니다. 네, 대출 원금의 얼마? 120%가 잡히죠. 이금융권은 130%, 거의 사채 같은 경우는 150% 많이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경매로 먼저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파트인 경우에는 95%, 90 이렇게 많이 낙찰이 되죠. 근데 우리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낙찰가가 4억 800만 원, 85%의 낙찰이 됐다 합시다. 그러면 매매는 얼마요? 시세가 4억 3천이니까 4억 3천에 매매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경비가 무주택자가 이 집 하나를 소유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래서 경비가 1,200만 원이 나갑니다. 그러면 매매가 4억 3천에 낙찰가 4억 800 빼기 그 다음에 경비 1,200만 원을 빼면은 얼마가 남습니까? 수익금 1,000만 원이 남습니다. 이거는 양도세 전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한번 NPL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NPL로 접근할 때 대출금 3억 2천이다. 그러면 지금 경기가 이렇게 힘들고 은행도 힘들다 보니까 지금 대출 원금에서 뭐 80%, 90%, 많게는 70%도 할인해 가지고 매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70%에 할인해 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렇게도 들어오는데 우리가 이것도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3억 2천이지만 요거에 따라서 정상 이자도 달라고 한다고 해서 정상 이자 1,500만 원을 더 주고 얼마예요? 3억 3,500의 채권을 매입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낙찰가는 얼마요? 예, 여기 앞에서 85% 4억 800에 받은 것처럼 여기도 낙찰가 4억 800에 누군가가 받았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수익은 어떻게 되나요? 네, 낙찰이 4억 800에 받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배당을 어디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까? 채권 최고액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채권 최고액 얼마요? 3억 8,400이죠. 그러면 우리는 3억 8,400에서 채권 매입가 매입한 가격을 3억 3,500을 마이너스 해주고요. 그 다음 경비를 마이너스 해줍니다. 그러면 수익금 얼마요? 4천만 원이 남습니다. 이 수익금은 세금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양도세 없습니다. 양도세 없이 순수히 4천만 원의 수익이 남습니다. 경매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1,000만 원 남는데 양도세 전이죠. 양도세 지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500만 원도 남지 않습니다.
자, 똑같은 아파트를 똑같은 낙찰가로 우리가 비교했을 때 이렇게 수익이 차이가 납니다. 자, 우리 수익 계산하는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수익금은 매매가 4억 3천만 원이죠. 낙찰가 4억 800, 경비 1,200 다 마이너스를 하고 나면 1,000만 원이 남습니다. 양도세 전이죠. 자, NPL 수익금 채권 최고액 3억 8,400 마이너스 채권 매입가 3억 3,500 마이너스 경비 900만 원 하면 빼고 나면 얼마요? 4천만 원이었습니다. 4천만 원은 양도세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 예로 표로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경매와 NPL로 접근했을 때의 수익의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납니다. 그러면 우리가 경매는 경매 권리 분석만 알고 NPL을 접근하면 안 됩니다. NPL에서는 다시 체크해야 될 부분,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렇다고 NPL만 알고 경매를 모르고 접근한다. 그것도 안 됩니다. 경매와 NPL을 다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NPL을 어설프게 알고 NPL의 물건을 접근했다가 우리가 모르는 부분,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돈이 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NPL 경매 꼼꼼하게 한번 공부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NPL과 경매의 수익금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경매 NPL에 대해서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